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지니 쌤이에요. 우리 드디어 5과의 마지막 3으로 하겠습니다. 아, 이제 쌤이 3개로 나눠놓으니까 빨리 끝나네요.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우리 5과는 계속 Space Planting, Space Gardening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우주에서 그것을 우리가 농사를 짓는 얘기인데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at about gravity? 그러면은 중력은 어떨까? On Earth, 지구에서 gravity는 중력은 has been thought, has been thought. 굉장히 생각되어져 왔다, 고려되어져 왔다는 거예요. To be necessary 하니까 필수적이라고, 그쵸? 필수적이라고 생각되어져 왔다. 뭐를 위해서? 포인트가 이렇게 생겼어요. 뭐를 위해서? For roots to grow. 여러분 이렇게 for 하고 to가 붙어 나오면요, 의미상의 주어, 동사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처럼 해석을 하면 되는 거예요. 뿌리가 자라나는데 필수적이라고 생각되어져 왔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어떤 방향으로? 옳은 방향으로. 여기서 여기 이런 하이픈은 즉, 거의 대부분 즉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즉, 어떤 게 옳은 방향이냐? Down, 아래로, 그리고 away, 멀리, 그게 방향이에요. 뭐로부터? From the leaves 하니까 잎이죠. 잎으로부터 멀리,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는 게 바로 옳은 방향인데, 뿌리가 여러분 그쵸? 뿌리 생각해 보세요. 뿌리는 잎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야 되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자라야 되겠죠. 뿌리가 위쪽으로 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상하죠? 뿌리가 자라는데 필수적이라고 생각되어져 왔다. 그쵸? 그게 바로 그 뿌리를 아래로 이끄는 게 뭐예요? 중력이죠. 중력. In weightless environment, 무중력 환경에서 there's no up or down. 근데 우주에는 여러분 중력이 없으니까 up or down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죠. 뭐가 위고 뭐가 아래인지 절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뿌리는 grow, 자란다. In all directions, 모든 방향으로 자란다. Research done in 2010. 2010년에 제가 말해버렸네요. 행해진, 여러분 행해진 뭐예요? 그쵸? Done, do 하다. Done은 행해진.
우리 ISS 배웠죠? 국제우주정거장에서 행해진 연구는, 얘는 얘를 꾸며주고 있어요. 행해진 연구는 그러나 보여줬다. 이거 동사죠. 뭐를 보여줬냐면 that절을, that gravity is not an important factor. 중력은 중요한 요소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중력은 중요한 요소가 아니다. 뭐를 위해서? Plant growth. 식물 성장을 위해서 중력이 중요한 요소는 아니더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 연구가. 이 연구는 proved, 증명했어요. that절을. Plants, 식물들이 do not need gravity. 중력이 필요 없다는 것을 뭐하기 위해서? In order to grow normal root patterns. 정상적인 뿌리의 형태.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정상적인 뿌리의 형태로 자라기 위해서 중력이 필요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하기 위해서 지금 grow와 send가 병렬이죠. 그들의 잎을 뭐를 향해서, 빛을 향해서 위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중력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위쪽으로 위쪽으로 뭘까요? 그쵸? Upward. Toward는 뭐뭐를 향해서, upward는 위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이거 두 개를 하기 위해서 gravity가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Plants grow more slowly. 식물은 더 천천히 자라지만, 그쵸? 식물은 더 천천히 자라지만, 하지만, but as long as, 여러분 as long as 하면은 뭐뭐 하는 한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요 뒤에를 하는 한 그들이 have a light source. 여러분 light source 하면은 광원이에요. 광원. light는 빛이죠. 그러니까 빛의 근원. 광원을 가지고 있는 한, 뭐 위에, 그들 위에. 그러니까 식물들이 그들 위에 이렇게 지금 여러분 빛이 내려, 선생님 여기 햇빛이 잘 드는데 여기 빛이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빛이 있는 한 그들은 뭐 할 수 있대요? Grow in right direction. 바른 방향으로 자랄 수 있다. 그러니까 중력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가 중요한 거라는 거죠? Important factor is the light source. 광원이라는 거죠. The light source, however, 그러나 그 광원은 needs to be sufficiently strong and directed. 어떻게 해야 된대요? 충분히 강하고 directed 하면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직접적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Direct. 굉장히 직접적으로 내리쐬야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 intense light source, intense 하면 강력한 이런 뜻이죠, 여러분. 이러한 강한 광원은 is 필수적인 여러분 뭘까요? 그렇죠. 바로 indispensable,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뭐를 위해서? 여러분, photosynthesis 하면 뭘까요? 그렇죠. 우리 클래스 카드에서 외웠죠? 광합성입니다, 여러분. 광합성. 광합성을 위해서 필수적이다. 우리 생물 시간에 배웠죠? 식물의 광합성. On Earth, 지구에서 most plants, 대부분의 식물들은 get this light, 이 빛을 얻는다. 뭐로부터? From an obvious abundant source, 명백하고 풍부한 그런 근원, 즉 그게 누구예요? 바로 해죠. 그쵸, 여러분? 햇빛. 그러니까 굉장히 그런 풍부한 빛을 그 원천인 태양으로부터 빛을 받는다. 지구에 있는 애들은. 하지만 우주선에서는 그 해의 solar radiation 하니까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태양열입니다. 태양열은 is usually 대개 not best. 베스트가 아니래요. 뭐를 위해서? For plant growth. 식물 성장을 위해서 베스트가 아니래요. 그러니까 식물 성장에 보통 최선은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최선은 아니다. 왜냐하면 왜 얘가 최선이 아니냐면 the position of the vehicle. vehicle, 여기서 vehicle이 뭘까요? 그렇죠. 바로 우주선입니다. 우주선의 위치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계속 constantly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선생님, 지금 이 빛이 움직여요? 여기 빛 보이죠? 빛이 움직이지 않아요. 근데 우주선에 있는 애들은 빛이 계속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왜냐면 우주선이 계속 도니까. 그렇죠? 지구는 중력 때문에 고정이 되어 있는데 우주선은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Thus, 따라서 나사는 채택했다. 뭐예요, 여러분? Adopted. 그렇죠. LEDs for the light source. 그래서 태양 대신 LED를 썼다는 거죠. LED는 use, 사용한다. Less energy. 적은 에너지를. 뭐보다 더 적게 에너지를 사용하냐면 than old-fashioned light. Old-fashioned light 하면은 예전에 사용했던 조명들보다 덜 에너지를 사용하고 last longer, 더 오래 지속된다 라는 뜻이죠.
더 오래 지속된다. LED emits little heat. Little 하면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무슨 뜻이었죠? 그렇죠. 거의 없는 이란 뜻이죠. LED는 열을 거의 발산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죠. So, 그래서 moving them, 그들을 움직이는 것은 closer, 뭐와 가까이? To the plant, 식물에 가까이 그 LED를 움직이는 것은 won't cause, 유발하지 않는다. 뭐를 유발하지 않냐면 얘가 plant가 dry out 하거나 be burned, 그냥 말라버리거나 태워지는 것을 유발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heat을, 그러니까 태양은 여러분 너무 뜨거워서 우리가 가까이 가면은 타잖아요. 근데 LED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열이 거의 발생하지 않으니까. Knowing how to grow plants in 땡 spaces. 어떤 제한된, 여기서 space는 공간이에요. 제한된 공간에서, 그쵸? confined죠. 식물을 기르는 방법을 아는 것은 is not just a benefit to salad hungry astronauts. 샐러드를 먹지 못해서 샐러드에 너무 굶주린 그런 우주 비행사들만의 이점은 아니다. 그러니까 걔네만을 위한 것은 아니다. 또 다른 이점이 있나 봐요. Experiments, 실험이죠. With plant production on the ISS, ISS에서 행해진 그 식물 생산 실험은 have also proven, 또한 증명해 왔어요. 뭐를 증명해 왔냐? Valuable, 굉장히 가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치 있다는 것이 증명되어져 왔다라는 뜻이죠. 뭐를 위해서? For agriculture on Earth. 지구의 농사에도 가치가 있다. 지구에서의 농업에도 가치가 있다라고 증명이 되어져 왔다는 거죠. 특별히 어떤 지역이에요? 특별히 어떤 지역이에요? For areas in which 꾸며주고 있죠. Water, 물이 scarce 하면은 부족하고 soil is poor, 그 흙이 굉장히 안 좋아, 토양이 안 좋아. 그리고 space is limited, 공간이 제한적인. 그러니까 물이 부족하고 토양이 척박하거나 공간이 한정된 그런 지구의 지역에서의 농업에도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주에서도 기를 수 있다는 거는 지구에서도 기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수직, 여러분 수직이 뭐였어요? 그쵸? Vertical farming, 수직 농업이 with an electric light, light source, 전기 광원을 이용한 수직 농업은 is now, 이제 widely used in many countries. 대부분 많은 국가에서 넓게 사용이 되어지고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전기로, LED도 전기니까, 그쵸? 전기 그 광원을 활용한 수직 농업이라고 하는 거겠죠. Continue를 하면은 지속적인 실험은 in space gardening. 그러니까 우주 농업에서의 지속적인 그 실험은 will give more insight. 여러분, insight 하면 뭡니까? 그렇죠. 통찰력이죠. 우주 농사에서 계속된 실험은 아마 더 많은 통찰력을 줄 것이다. 뭐에게? Into how plants can be growing successfully in challenging environments. 어떻게 그 식물이 자라날 수 있는가에 대한 insight라는 거죠. 성공적으로 어디에서? Challenging 하면 뭐예요? 굉장히 도전적인, 척박한 환경에서, 어려운 환경에서, 힘든 환경에서 성공적으로 어떻게 자랄 수 있는가에 대한 insight를 줄 수 있다는 거죠. 우주 농업은 is good. 좋다. Not only for astronauts in space. 우주 비행사들에게 좋을 뿐만 아니라 not only 여러분, but also 나와 있죠 지금. But also for people on Earth. 하지만 지구에서의 사람에게도 좋다. 뭐 하면서 좋은 거예요? 뭐 하면서? 도우니까, 얘들 도우니까 뭐를 도와요? To solve the problems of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냐면 how to face, 어떻게 직면하는가에 대한 문제인 거죠. 뭐를 직면해요, 여러분? Changing climate. 하면은 그 기후 변화, 그리고 growing world population 하면은 그쵸? 늘어나는 세계 인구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에 대한 도움을 주면서 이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space gardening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점이 있다라는 본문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잘 이해되기를 바래요. 네. 안녕!